오늘 요한복음 21장 17절의 말씀으로 말씀에 의거하여 베드로의 고백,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한 분야의 기술을 완전히 습득하여 최고의 실력을 보유한 사람을 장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통 요리를 만드는 장인이 있는가 하면 자동차 수리의 최고 실력자를 또 다른 말로 명장이라고도 합니다. 또 판소리에 대한 독보적인 실력과 권위가 있는 사람을 명창이라고 합니다. 이런 장인, 명장, 명창과 같이 이 독보적인 실력과 기술을 가진 사람을 스승으로 두기 위해서는 그 스승의 집에서 그와 함께 먹고 자며 그가 하는 모든 행동을 관찰하고 배워야 합니다. 이러한 교육을 도제식 교육이라고 부릅니다. 장인에게 훈련을 받는 사람을 도제라고 부릅니다. 이 도제는 자신을 가르치는 스승의 모든 것을 그대로 따라하고 배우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함께한 이 12 제자들은 도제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성경 전체를 펼쳐놓고 봤을 때 예수님과 함께하여 복음에 대해 배웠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예수님과 같은 삶을 살았기 때문에 도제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예수님을 잘 따라다녔지만 도제라고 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물 위로 걸으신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를 보내시고 기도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먼저 배를 태워 보내십니다. 앞서가게 하셨죠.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가는데 하필 이때에 바람이 많이 불고 물결이 높아지면서 위험을 겪게 됩니다. 이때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시며 다가오시죠. 여기서 베드로가 용감하게 마태복음 14장 28절 말씀에 보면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래, 와라.
라고 말씀하시죠. 신기한 경험을 베드로가 경험합니다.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갔더니 베드로 역시 물 위를 걷게 됩니다. 근데 그것도 잠시죠. 베드로는 바람을 보고 높은 물결을 보니 자신이 처한 상황을 알게 됩니다. 무서움을 느낍니다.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래서 물에 빠지고 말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즉시 손을 내미사 붙잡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4장 31절 말씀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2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17장 앞절 1절에서 13절 말씀에 보면 변화산에 예수님이 나옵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형되시고 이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 양옆으로 나타났고 이에 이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세 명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시죠. 그 후 산을 내려오시면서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는 이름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 고쳐달라고 먼저 이야기를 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고쳐주지 못하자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 아들을 고쳐달라고 이야기하죠. 그렇게 예수님은 그 아버지의 아들을 고쳐주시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태복음 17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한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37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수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다른 것에 생각이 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수난보다는 자신들이 누릴 영광에 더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본문을 통해서 가장 큰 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상황이나 말씀에 무지했습니다. 예수님이 두 번째로 수난에 대해 예고를 하셨지만은 그들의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9장 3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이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 대한 이 제자들의 반응은 깨닫지 못하고 두려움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했던 이유는 자신들이 생각했던 그리스도의 이미지, 메시아의 이미지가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국을 건설하고 왕이 되실 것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무기력하게 죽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2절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여 제3일에 살아난다는 사실을 밝혔을 때에 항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주여, 그리 마옵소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어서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요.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아마도 이 이야기를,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런 이야기를 하실까? 이해하지도 못하고 궁금했을 것이에요. 자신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것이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활동하신 그 3년 동안 무수히 많은 이적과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생각을 이해하지 못한 제자들입니다. 계속해서 믿음의 부족함을 이야기하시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이 제자들을 바라봤을 때에 답답하기 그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생각을 예수님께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각에 우리의 생각을 맞춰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항상 반대로 생각합니다. 이번 수련회에 가서 아이들과 제가 신앙특강을 했습니다. 이제 기도에 관련해서 기도는 어떤 것이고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기도도 한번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아이들과 기도는 이런 것인데 혹시 내 생각을 예수님께 맞추고 있지 않느냐? 제 생각 아시죠? 주님, 주실 줄 믿습니다. 저 이런 상황이에요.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지 않느냐. 내 생각을 주님께 맞추려는 우리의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제자는 말이죠, 스승인 선생님의 생각과 가르침을 따르고 선생님이 걷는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내 생각이 맞을 수 있지만, 내 생각이 정말 더 맞을 수 있지만 선생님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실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예수님께 맞추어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 마음과 생각을 예수님께 맞출 수 있을까요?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기도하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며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주님을 사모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예수님께 맞춰 살아간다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바라보시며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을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잡히시는 오늘 밤 베드로가 자신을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을 예언하시죠. 베드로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머지 11명의 제자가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나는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포합니다. 소리 지르며 장담하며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선포는요, 예수님의 예언대로 하루를 넘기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고 제자들은 흩어졌습니다. 그래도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잡히시고 예수님의 동태를 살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베드로를 알아봐요. 마태복음 26장 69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너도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았느냐? 라는 질문에 베드로는 두려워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답합니까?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세 번 질문에 세 번 답합니다. 그 후 바로 닭이 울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본업으로 돌아갔습니다. 베드로의 본업이 무엇입니까? 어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르기 전 평생을 어부로 살아왔기에 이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이제 내가 무엇을 하고 먹고 살까? 라고 생각하니 이 물고기를 잡는 일, 어부라는 이 직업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선택이 아닌 필수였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직업이 택시기사입니다. 지금도 아직까지 택시기사를 하십니다. 지금 한국 나이로 71예요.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그때부터 개인 택시로 운영하셨으니까요. 개인 택시만 지금, 제가 10살 때니까요. 지금 33년째, 33년째 택시기사를 하고 계십니다. 저희 누나 결혼할 때에 저희 부모님의 손을 정말 그때 오랜만에 잡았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저희 부모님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쭈글쭈글한 손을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정말 매일매일 매년 젊을 것 같았던 그 부모님이 아, 나이가 드셨구나, 내가 잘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버지, 이 택시 이제 그만하시면 안 되겠어요? 밤에 출근하시고 아침에 주무세요. 그러니까 밤낮이 바뀌고 또 주일에는 주일 성수 하신다고 또 그때는 낮에 일어나셔서 이 주일 예배를 가시고, 그냥 아들 입장에서는 보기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제 그만하시고 다른 일 한번 찾아봅시다. 근데 아버지가 어머니를 통해서, 또 저한테는 대놓고 얘기를 못하세요. 어머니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일평생 이렇게 운전하고 택시만 했는데 지금 이 나이에 먹고 무엇을 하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이 70 넘은 나이에 저희 아버지가 지금 무엇을 하실 수 있을까? 지금 택시가 한 7번째 지금 차가 바뀌었거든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하시고 계세요. 어찌됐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 평생 어부로 살아왔기 때문에 내가 돌아갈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무엇이 있을까? 물고기 잡는 것밖에 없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는 이 갈릴리 바다 위에 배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타나시고 이 요한, 이 옆에 있던 요한이 주님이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즉시 배에서 뛰어내려서 헤엄치고 주님 앞에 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예수님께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마음이었지만 그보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빨리 만나고 싶고 사죄드리고 싶은 마음이 더 컸기에 다른 제자보다 앞서서 그 배에서 뛰어내리고 예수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 베드로와 제자들을 만난 예수님은 떡과 생선을 주시며 함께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 베드로에게 세 번의 질문을 하시지요. 너무 유명한 질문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을 부인하며 배반했던 베드로에게 왜 이 세 번의 똑같은 질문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실까요? 첫 번째로 이 베드로의 연약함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최후의 만찬에서 베드로는 큰 소리로 이들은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죽기까지 주님을 따를 것입니다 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예언대로 베드로는 세 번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세 번을 같은 질문을 했으니 질문을 받은 베드로는 그날 밤의 일이 자연스럽게 떠올랐을 것입니다. 자신이 그렇게도 큰 소리 쳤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부인하고 말았던 자신의 연약함을 베드로는 뼈저리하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며 질문하시며 깨닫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주님 앞에서는 항상 겸손해야 함을 이 세 번의 질문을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질문 이후에 베드로는 자신의 힘이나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겸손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 이름의 권세를 앞세워 사명을 감당하였음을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베드로의 실패를 깨닫게 하시고 회복하신 주님, 우리의 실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어려움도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요, 베드로를 회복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했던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놀리시거나 괴롭게 하시려고 이 세 번의 같은 질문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신했던 경험으로 인해 깊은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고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죄책감을 제거하고 이 사명을 감당할 자신감을 주시기 위하여서 이 세 번의 같은 질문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질문하시는 동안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한 자신을 향한 사랑이 점차 회복됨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17절 말씀에 보면 베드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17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아멘. 베드로는 이전과 같이 큰 소리치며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아시죠? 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신의 연약함을 깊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다만 자신이 진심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것은 자신의 진심이 아니라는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시지요. 주님께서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 베드로의 위대한 고백이, 이 고백을 통하여서 주님께서는 베드로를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고백을 통하여서 베드로는 죄책감과 낮은 자존감에서 벗어나 온전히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회복된 베드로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도제라고 불리기에 부끄러움이 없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지난날 이 베드로와 제자들처럼 믿음이 부족하여 주님을 알지만 부인하였고 주님을 떠나 살았습니다. 예수님보다 내 일을 더 소중히 여겼고 돈을 쫓아갔고 인간관계를 더 소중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늘 다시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의 잘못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기로 선택하신 주님, 결코 후회함이 없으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사랑이 가득한 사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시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사랑을 전하고 그 베드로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들었던 것처럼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이들이 복음을 전하게 될 줄, 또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8월의 캐치프레이즈처럼 전도합시다라는 마지막 문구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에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말씀 의지하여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우리 이웃에게, 내 가족에게, 믿지 않는 내 친구에게, 내 주위 사람들에게 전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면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밤이나 낮이나 주님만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